내 투정까지 이해해주던 남자친구, 내가 생각해도 어이없는 일로 서운해서 화를 내도 너 내가 무심하게 행동해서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꼈구나. 자존심 상해서 이렇게 해달라고 말은 못하겠고 답답해서 화가 난 거지. 미안해, 내가 좀 둔해서 그래. 사랑해. 라고 말하던 전 남친. 그럼 화가 나서 싹 풀렸는데 알고 보니 누구보다 센스 있었던 건데 보고 싶다. 근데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그 투정을 부리면 안 돼요. 사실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거, 투정 부리면 좋은 사람이 떠나갑니다. 투정 부리는 것을 근데 이게 결국에 자기가 스트레스를 못 이기는 분들이 투정을 많이 부리세요. 근데 이거를 보고선 투정을 지금 부리고 있다면 줄이는 게 좋고 아예 안 부릴 수는 없으니까 너무나 여러분들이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는 행동을 줄여나가는 게 좋아요. 연애건 결혼이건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자기의 의도, 그러니까 좋은 의도는 사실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의도를 보지 말고 상대방이 부담스러워할지 안 부담스러울지 그것만 생각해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다.